오늘 좀 이상한 거 다시 한번 보면은 맥 설정에서 여기서는 지금 안 보이는구나. 화면 캡처 설정에서 OBS 캡처를 보게 하고, 이 설정에서 컴퓨터 소리와 기타 소리를 같이 나가게 하고 싶을 때 기본적으로 블랙홀을 설치를 했으면은 데스크탑 오디오의 소리를 내가 여기다 집어넣고 싶을 때 이 블랙홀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나 오디오는 이제 제 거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있는 걸 가져가게 되는 걸까? 제 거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있는 걸 가져오는 게 맞겠죠. 내 목소리가 들려. 희한해. Combined Audio로 가면은 Combined Audio는 Audient ID 4를 받아가. 아, 이상한 일이에요. 그럼 여기를 내가 꺼. 나? Down mixing 활성화 안 해. 없어. 1번만 들어와. 이러면 들어왔다. 그러면은 오디오 고급 설정에서 볼륨 조절하고, 여기에서 안 됐던 이유는 그럼 뭐야? Down mixing에서 아날로그 2를 같이 들어오면 이거는 기타하고 마이크 소리 같이 들어오는 거거든. 들어오지? 기타의 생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예 속성에서 없애버려. 없음. input 2가. 그럼 내 목소리만 나올 거야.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모노를 체크를 해주면, 아, 이게 모노여서 안 됐었나? 자, 모노를 체크해주고, 자, 그 다음 내 기타 소리가 열심히 치고 있는데 기타 소리가 컴퓨터로 나가야지. 그러려면은 기타 소리가 여기로 나가야 하는데 지금 안 나가고 있어. 내가 기타 소리를 어디로 나가게 했냐면은 블랙홀로 나가볼까? 근데 블랙홀로 나갔는데 내 소리가 요 안으로는 들어오지만 내가 들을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나갈 때 소리를 블랙홀이 아니라 multi output으로 내보내보자. 그럼 multi output으로 내보내보면은 이제 들을 수가 있어, 나는. 예, multi output은 이 블랙홀과 Audient ID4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소리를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지금 내가 이어폰으로 듣고 있어. 그리고 그 소리는 다시 컴퓨터의 데스크탑 소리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되네. 그럼 combined audio는 의미가 없어 지금. 오케이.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해보면은 기타 소리도 나오고 내 목소리도 나오고, 그 다음에 컴퓨터의 backing track도 한번 재생을 해보면 잘 되고 있지. 내 목소리도 나오고 기타 소리도 나오고. 그러면 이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아. 그래서 일단 기타 소리는 통합 출력으로 보내야 돼. 통합 출력으로 보내고, 통합 출력에는 이 블랙홀과 Audient ID4를 연결을 해서 내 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게 모니터링 해주고, 블랙홀을 통해서 컴퓨터의 소리로 이 기타 소리가 나갈 수 있게. 왜냐면 내 거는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그러면 컴퓨터 소리로 나간 소리를 OBS가 받아들이는데, OBS는 이 데스크톱 오디오 소리를 통해서 받아들일 수가 있어. 그럼 데스크톱 오디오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려면 여기에서 데스크톱 오디오의 블랙홀 2채널짜리를 선택을 해줘야 돼.
오케이. 그리고 내 마이크 소리는 Audient ID4의 1번 채널에 입력이 되어 있고, 이 소리를 제대로 받으려면 채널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 속성으로 들어가서, 마이크 속성으로 들어가서 down mixing 활성화를 체크 해제를 해주고 아날로그 1을 선택을 해주면 내 마이크가 들어간 소리만 받고 기타의 생톤은 전혀 들어가지 않아. 그리고 얘를 한 12dB 정도로 올려줘야만 다이나믹 마이크 소리가 제대로 들어갈 수 있다. 자, 먼저 요약을 하면은 우리가 OBS에서 내 기타 소리를, 컴퓨터 소리를, 그리고 내 목소리를 녹음을 하고 싶어. 근데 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마이크 채널하고 기타 입력을 꼽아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상 시뮬레이션으로 이 Plini X를 써서 사용을 하고 있어. 그래서 Plini X에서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채널 2번으로 기타를 꼽고 그 나가는 소리를 어디로 내보내야 하냐면은 multi output으로 내보내야 한다. 그리고 multi output은 MIDI control에서 우리가 생성을 해줘야 돼. 그리고 생성된 multi output에 블랙홀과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선택을 해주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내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소리를 듣고 블랙홀로 컴퓨터로 소리를 내보내는 거야. 자, 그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기타 소리는 컴퓨터로 출력도 하면서 내가 들을 수 있게 선택이 되어 있어. 그렇게 OBS에서 컴퓨터 소리를 들어오기 위해서 데스크탑 오디오의 블랙홀 얘를 선택을 해줘야 돼. 사실 블랙홀은 loopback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컴퓨터 소리를 다시 입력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 그래서 데스크톱 오디오로 블랙홀 2채널짜리 선택을 해주면 컴퓨터에 나오는 모든 소리, 컴퓨터에 나오는 모든 소리가 데스크톱 오디오로 들어오니까 백그라운드 소리나 내 기타 소리가 같이 나갈 수가 있는 거고, 마이크 소리를 별도로 녹음하고 싶을 때는 마이크에서 Audient ID4에 내 거 1번 채널 거를 입력을 하면은 소리를 모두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저번에 이제 내가 이 개념을 잘 몰라서 잘 설정을 잘못한 것 같은데, 이제 이게 오히려 맞는 개념인 것 같아. 이상.